팔 수 있어요? 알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 걸어볼게요. 일단 요거 찍어놓고. 잠깐, 이거 굳이 찍을 필요가 없는데, 그럼.
I do what they paid me to do, that's it.
아, 그러네.
Well, well, Starling Strachan of House Pub Tiddled Harlinsprut has bit the dust.
세상에. 근데 얘가 돈을 많이 갖고 있나? 얘 돈 별로 없을 것 같은데. 생긴 게 좀
May he rest in pain and agony.
빈티가 나는데. <laughs>
You've earned yourself a steep price cut here, Witcher.
9천. 아, 돈 많네.
Show me what you have.
<laughs> 이럴 수가. 나만 거지였다니. 팔아버려. 아우, 돈 좀 생기네, 그래도 이거 파니까. 결산. 태산문화. 오케이. 이 정도면 된 것 같고. 어? 어. 수리. 아우, 이 친구 돈 많은 친구네.
See you later.
아, 이런 거 보면 진짜 좀 약간 스카이림처럼 이렇게 쭈그리고 앉아가지고 뒤로 몰래 가서 주머니 털고 싶은데.
Lone Witcher against the storm of the
<laughs>
The wind last night.
아, 그게 안 되니까 좀 아쉽네. 아, 이런 거 원래 좀 털어줘야 되는데. 자, 일단 가서. 아, 저는 그렇게 여러 번 죽었어요. <laughs> 최근에도 한번 죽었는데, 그렇게.
Need to look around.
숨겨진 도면을 찾자. 아, 전투가 안 풀려가지고. 오케이. 전투가 안 풀려.
아, 얘 또 장비 안 들고 싸우네, 이거. 아, 가끔 이 게임 좀 이상한 게, 아, 위쳐가 장비를 안 들어. 자꾸 주먹 들고 싸워. 무슨 버그들인지. 그러니까 지가 원펀맨도 아니고, 왜 이렇게 주먹으로 싸우려고 그러는 거야? 아, 이 자식, 별것도 없는데. 극혐 꽃이었는데. 아, 그래요? 무기 꺼놓으시는구나. 뭐야, 얘 뭐? 어, 깜짝이야. 투구꽃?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다 찾았다. 이제 물러설 수 없다. 돌아올 길도 없다. 살인을 저지르고 그랜드마스터 도면을 훔쳤으니까. 이미 날 추적하고 있을지도 모른다. 어서 거래를 끝내고 남쪽에서 새로운 삶을 시작하고 싶다. 위쳐로서의 내 삶은 끝이다. 드 르네를 못 믿겠다. 특히 도적 소굴에서 만나자고 고집한 후로 더 못 믿겠다. 평범한 사람이라면 들어갈 수 없을 동굴에 도면을 숨겼다. 만일 일이 순조롭게 흘러간다면 돈을 받은 후에 도면을 안개 갱도에 숨겨져 있다고 알려줄 것이다. 그리고 추가 비용을 준다면 그곳까지 호위해주겠다고 제안할 생각이다. 만약 일이 순조롭게 진행되지 않았고 누군가 이 기록을 읽게 된다면 이 말을 전하고 싶다. 그럴 만한 가치가 있는 일이었다. 내 동료를 죽인 것도 도둑질한 것도 여정에서의 끔찍한 삶을 벗어나기 위해 저질렀던 모든 일들은 충분히 그럴 만한 가치가 있는 일이었다는 것을.
Every Witcher's felt it. The urge to drop it all and ride off into the sunset. This one decided to act on the urge. Costs be damned. Diagrams have a sad history. But I'll make good use of them.
어쨌든 다 찾았긴 찾았네요. 이거 만들 수 있나 바로? 일단 한번 가보죠. 만들 수 있는지 없는지는 가서 생각하는 걸로. 세계지도에서 여기가 가깝네. 아우, 이거 고양이 약 때문에 눈이 부셔가지고 고양이 언제 곧 끝나네. 어우, 고양이 진짜. 빨리 끝나라, 끝나라, 끝나라. 끝. 오케이.
자, 가볼까요? 돈이 모질랄 것 같지만 만들 수 있는 만큼만 만들어 보고 이쪽으로. 역시 살쾡이 클라스 더러운 놈들. <laughs> 살쾡이 교단 클라스.
You seek something? I've got it.
아, 그래요? 한자 동맹 다 털면요? 이거 만들어 보고 돈이 많이 부족하면 한자 동맹 털러 다녀야겠네요.
Our Beauclair, Her Most Gracious Duchess, has hired a witch.
어쩔 수 없다 이거 진짜. 그랜드마스터는 만들어야 되니까.
Greetings.
Managed to find something already.
Wonderful. I shall draft a copy. This is good. This at last will earn me the title of Grandmaster. I thank you, Witcher.
Would you craft something for me?
Of course.
갑옷은 일단 했고 무기부터 하죠. 예, 제일 중요한 것들이 무기들이니까. 어? 그랜드마스터가 어딨지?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 또 이거냐? 잠깐만요. 은검은 뭐 들어가지? 너도 이거냐? 하, 미치겠네. 저 비싼데. 북벌의 꿈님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있나? 아, 재료 없지. 그치, 재료가 없지. 재료가 택도 없이 부족하네. 하이는 뭐 들어가지? 와, 미쳐버리겠네. 씨. 부츠. 와, 이거 진짜 재료가 너무 택도 없이 부족하다. 어쩔 수 없네. 한자 동맹. <laughs> 한자
Farewell.
Good luck on...
동맹 털러 다녀야겠다. <laughs> 이거는 답이 없다. 너무, 와, 너무 터무니없다. 와, 이거 어떻게 다 사.
Greetings.
아, 재료 팔기나 해? 잠깐, 아, 잠깐.
I know.
내가 몇 개 샀는데, 그때. 아, 있네, 이기는. 주개도 있고, 광석도 있고. 아, 팔긴 파는데, 아, 너무 비싸다. 답이 없는데, 답이 없다, 이 정도면 진짜.
아, 한자동맹 털러 다녀야겠네요.
Farewell.
Good luck.
이 빌어먹을 게임.
Ladies, gentlemen, Dupont and Son.
아, 진짜 인생 퍽퍽하다. 현실도 돈이 없고 게임도 돈이 없고 갖고 싶은 거 갖지도 못하고 이거 참. 아, 진짜 <laughs> 갖고 싶은 걸 가질 수가 없네. 한자동맹 또 어딨지? 한자동맹이 맵에는 표시가 안 되네? 더 이상. 그러게요. 마을을 일단 부가 퀘스트 있는 마을부터 떼. 여기 두 개, 여기랑 여기부터 좀 떼야겠네. 여기랑 여기부터. 아, 사설기사 퀘스트요? 아, 하긴 사설기사 퀘스트가 있긴 하지. 이거 오케이. 이거 합시다. 아, 사설기사 갑시다. 와, 진짜 많다. 이거 싹 돌아야겠네. 이건 뭐지? 아, 이거 돈 받는 거고. 하, 갑시다.
All manner of goods and services, cheap, reliable, purchase today what you plan to
돈 벌어야지. 어쩌겠어. 돈 인생 알바 뛰어야지 뭐.
Supposed to have
What?
알바 뛰러 갑시다.
brought an end to those evil nightmares.
Scared?
먹고 살기 힘들다.
Around here it's wine, wine, and more wine.
아, 먹고 살기 힘들어.
Me,
아까 거기서부터 해가지고 이 위쪽부터 해서 왼쪽으로 돌면서 내려오면서 쫙 이거 여기서부터 해서 이거 하고 밑으로 타서 저거 두 개 하고 이런 식으로 가겠다. 먼 거부터 해야지. 내비에 제일 가까운 걸로 찍혀 있겠죠? 오케이. 가자.
Move it!
이거 그랜드마스터 set 만들고 나중에 housing도 해야 되는데, 야, 어떻게 하냐. housing은 어떻게 하냐 이제. 돈 없는데. 돌아버리겠네.
그래. 요즘 세상에 무슨 집이야, 집은. 집 없이 사는 거지. 아, 그래요? 이거 뭐야, 얘네 갑자기 왜 어디 숨어있다 나온 거야, 얘네? 어우, 세다, 세. 아니, 고양이 왜 먹었어? 물약을 잘못 먹어가지고 지금 앞이 안 보이네요, 저. 자체 눈갱. 앞이 안 보여. 눈에 뵈는 게 없어. 아우, 난이도를 낮췄는데도 어렵네. 아우, 눈 아파. 아씨. 아우, 잘됐다. 죽어, 그래. 아. 다시 합시다. 눈 아파가지고 게임을 못하겠네. 죄송합니다. 깊은 사죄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아, 밝은 데서 고양이를 먹어가지고 죄송합니다. 깊이 반성하고 있습니다. 살쾡이.
Let's go!
Let's go! 여기죠, 여기. 여기서 저장 명상하고, 오, 좋은 선택이네요. 넘어가기 전에 모아놔야죠. 탕약 먹고,
Giving me no choice.
이쪽 뒤로 빠져서 이근이 준비하고, 벽 뒤에 숨어서 활을 안 맞으면서 싸우는 거죠. 덤벼. 오케이. 나와, 나와. 그래, 나와. 피하고. 오케이.
네, 관용이 아직 안 깨졌어요, 지금. 뭔가 제가 잘못해서 넘어간 건지 아니면은 딴 데서 지금 해야 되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 야, finish blow. 오! 오. 맞아, 이거 나중에 환전도 좀 하러 다녀야 되는데. 날신이 유진이 일기. 우리의 겁없는 대장 찌르레기 스트라겐은 공책에 모든 것을 다 적어놓을 생각이다. 그럼 나도 따라해야지. 적을 내용도 많다. 왜냐면 우리가 그 은행 도롱뇽이 축축한 설사 무더기처럼 보일 때까지 약탈하고 털어냈던 방식은 정말로 극적이었으니까. 한자동맹 사람들 모두들 그 선술집을 즐기고 싶어서 한참을 보고 있었다. 아다우 유적지 같은 고약한 장소에서 언제까지 손가락만이나 빨고 앉아있을 수 있겠는가. 발목까지 물이 잠기고 온통 곰팡이에 바람이 어디야? 바람이 너무 불어서 우리의 엉덩이가 주름질 지경이다. 왜 죽은 똥 같은 거기에 처박혀 있는 것인가? 그래서 우리는 그러지 않는다. 우리는 함께 엉덩이를 털고 일어나서 일을 하러 갔다. 너무 격렬하게 덤벼들어서 놈들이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건지 알아채기도 전에 놈들의 반은 이미 찢겨 죽은 후였다. 순식간에 끝났다. 사실 우리는 너무 흥분해서 일이 끝났을 때 살아있는 사람이 하나도 없었다. 몇 명은 숲속으로 달아난 것 같았지만 말이다. 그 망할 닐프가드인 주인도 포함해서. 하지만 생존자들을 추적하는 건 나중에 할 일이다. 일단 조금 마시고 노래도 조금 하고 그러고 나서 사냥을 하러 갈 것이다. 자, 됐다. 내 회고록 이제 서명해야지. 한자동맹의 부대장 날쌘이 유진. 허허. 이런 쓸데없는 걸 써놨어? 입 오므려봐. 입을 왜 오므려봐? 우와! 아. 아. 와우, 몸 쪼개진.
Let's ride! This shan't drag on too long.
아, 아파. 난이도가 낮아지니까 애들이 반격을 잘 안 하네. 기운이 떨어질 때까지 막기만 하네요. 좋아. <laughs> 네, 짱 멋있어요. 휙휙휙휙휙휙휙. 아우, 이 동네 너무 이뻐. 진짜. 이런 데 가서 살고 싶네요. 있다면.
Bloody hell.
빨간색 염료. 여기 장비들 좀, 여기 물건들도 좀 털어야 되는데, 이런 데서 광석 같은 거 주워 가야 편한데.
Not even a draft dark some cannot move it.
네, 반항하지만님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All right. I do what they pay.
우리 전리품들 잘 챙기고, 마을에 좀 주워갈 물건 없나?
That's it. Witcher! Witcher! A word might I have? Hail Geralt ap Rivia!
Oof, my belly.
그니까요. 디메테리움 광석이 필요한데, 아, 여기 돌아다니다 보면 한두 개 정도는 주워갈 게 있을 것 같기도 한데 1도 없네. 맨날 철 같은 거나 나오고.
It matters not that a man's as fit as a
Ah, if only my purse weren't empty.
관? 허허, 이거 참. 스켈리게? 스켈리게 가면 좀 많나요? 아니요, 안 털었어요. 거기 좀 있나요? 스켈리게는 거의 안 털었어요. 물음표를. 아, 그쪽으로 역주행해야 되나 그럼?
Faster.
아, 그래요?
Slow now.
아하. 오, 꿀팁 감사합니다. 그럼 그쪽으로 한번 갔다 오죠. 네. 그게 더 빠르게 싸게 먹힐 수 있는 방법일 것 같네요.
Come on, Roach.
그리고 장비 바꾸면은 또 이런 거 퀘스트 같은 거 진행하기 좀 편해지니까. 꿀팁 감사합니다. 어쩔 수 없다. 돌아가자. 슝. 이 바다 요런 것들 말씀하시는 거죠? 이건 뭐야? 밀스크 은닉처? 여기 물음표가 엄청 많은데? 어디서부터, 여기서부터 가서, 여기서 배를 타고, 요렇게 돌아야겠다. 아니, 그러니까 그냥 수영처 가는 게 빠른가?
Let me hold your sword.
여기부터 그냥 수영처 가죠. 수영처 가는 게 더 빠를 것 같아요, 느낌이. 괴물 둥지네, 여기는. 에이. 좀 잘못 오긴 했지만, 뭐 크게 상관없으니까.
Drowners are coming out of there.
잡읍시다.
Best blow it up.
아. 이들이, 씨. 아. 안 아파, 하나도. 대박이다. 레벨 차이가 많이 나서 그런가 보다. 이건 뭐야?
How you like that silver?
오케이. 뭔 소리지? 오, 고래, 고래. 저 고래 잡을 수 있나요? 저장. 요 고래 잡아지는 건가? 한번 잡아볼까?
얘 어디 갔대? 저기 있다. 근데 넘나 빠른 거. 안 보인다. 없어졌어. 좀 무섭다, 근데. <laughs> 잠깐만, 하던 거나 할게요. 쓸데없는 짓 하지 말고. 좀 무섭네. 바닷속 들어갔더니. 여기네. 심해 원천. 의도치 않게 좋은 거네.
Place of power. Should draw from it.
오케이, 능력 점수. 이쪽 방향으로 쭉 저기 있다. 멋이요. 으쌰. 쟤 저기도 뭐하냐? 여기도 괴물 둥지네. 응? 아, 배 위구나? 네, 완전 쪼렙이네요. 아, 이런 데 와서 학살하는 재미가 또 있네요. 좋은데? 이거.
Siren Den. Gotta ruin it for them.
여기 템도 있다. 오, 아파. 뭐야, 이건 또. 댐비고 있어. 와, 진짜 많다. 오길 좀 잘한 것 같아요. 먹을 게 많아요. <laughs> 먹을 게 진짜 많아.
Medallion's humming. Place of power. It's gotta be.
심해 원천이 또 있어, 여기? 아, 저 옆에 거 말한 거. 오, 나이스. 디메트리움 광석.
이런데 돌아다니니까 있네, 확실히. 자, 다음. 요 바다 한가운데로 가야겠는데? 요렇게 들려서 일로 갑시다. 슬리자드 가죽이요? 알겠습니다. 근데 슬리자드 가죽은 어느 정도 있을걸요, 아마? 제가 아까 좀 있는 걸로 봤는데? 얼마나 있는지 모르겠네, 그러고 보니까. 아, 이렇게 봐서는 전혀 모르겠다. 이거 막 돌리다 보면 나오던데. 튜토리얼, 캐릭터, 책, 제작. 네, 9개. 9개 정도면은 일단 쓸 만큼은 있는 거거든요, 아마. 잘은 몰라도. 네. 개수 확인 나중에 해봐야 되긴 하는데. 다른 갑바 만들 때 또 필요하긴 하겠지만. 아, 이거 미리미리 좀 주워놨어야 되는데 좀 없어서 고생이네. 여기 있다. 밀수큰 은닉처.